사람들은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묻습니다. 태어나서 숨을 쉬고, 먹고, 자고, 일하고, 사랑하고, 아파하고, 그리고 다시 조용히 사라지는 이 여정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고민해왔습니다. 누군가는 그 대답을 종교에서 찾고 또 누군가는 철학에서 찾습니다. 어떤 이는 성공이라는 기준으로 인생을 설명하고 다른 누군가는 가족의 행복이라는 따스한 울타리 안에서 그 의미를 정의합니다. 그러나 결국 인생의 의미란 누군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빛을 가지게 됩니다. 같은 하루를 살아도 그 하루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는 각자 다릅니다. 누군가에게는 무의미한 반복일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다시는 오지 않을 소중한 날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그 사람이 그 하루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의미란 그렇게 외부에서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외딴 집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집에는 백발의 할머니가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마당을 쓸고 고양이에게 밥을 주고 화분에 물을 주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누가 보기에 그 일상은 너무도 단조롭고 특별할 것 하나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할머니에게 그 하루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다짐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히 살자고. 그리운 이들을 떠올리며 자신이 살아있음에 대해 조용히 미소 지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누군가에게는 외롭고 심심한 노년처럼 보였지만 정작 그녀에게는 깊은 평온과 감사로 가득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인생은 외부의 기준으로 환산될 수 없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화려하다고 해서 그 삶이 반드시 행복한 것도 아니고 고요하다고 해서 허무한 것도 아닙니다. 삶이 어떤 모습이든 그 안에 어떤 의미를 담아 살아가느냐가 그 삶의 진짜 깊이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살아온 길을 조용히 되짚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는 어떤 의미로 살아왔는가? 무엇을 위해 아침에 눈을 떴는가? 어떤 생각이 나를 이끌었고 어떤 감정이 나를 붙잡았는가? 그 모든 것들은 결국 내 인생이라는 한 권의 책을 이루는 문장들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을 남과 비교하며 평가하곤 합니다. 저 사람은 이미 성공했고 나는 아직 제자리에 있고 그래서 나는 뒤처진 것 같고 뭔가 잘못 살고 있는 것 같고. 그러나 인생은 결코 경쟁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의 시간표가 있고 각자의 리듬이 있습니다.
내 인생은 나만의 기준으로 바라보아야 비로소 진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잘 사는 삶이 아닌 내가 느끼는 진심이 담긴 삶을 찾아야만 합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몰라 방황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도 적성에 맞지 않는 일들을 전전하며 자신은 인생에서 낙오된 사람처럼 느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문득 그는 자신이 가장 마음이 편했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어릴 적 동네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옆에 앉아 조용히 웃던 순간들. 그는 그 기억을 떠올리며 노인복지센터에 봉사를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일시적인 호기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웃음을 들으며 조금씩 마음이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길이 정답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최소한 지금의 나는 의미를 느끼고 있다고. 그렇게 그는 자신만의 인생의 정의를 새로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커다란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성공, 눈에 보이는 업적, 확실한 결과. 그러나 진짜 의미는 때로는 아주 작고 조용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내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 길을 걷다가 피어있는 꽃을 바라보며 잠시 멈추는 마음, 늦은 밤 창밖의 별빛을 바라보며 떠오르는 그리운 얼굴 하나. 그런 순간들이 바로 인생을 이루는 진짜 의미들입니다. 그 의미는 작지만 내 마음을 따뜻하게 데우고 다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줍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무엇이 옳은 길인지 고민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길이 옳은지 그른지보다 그 길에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나에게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길이라면 그 길은 비록 힘들지라도 의미 있는 길이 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버틴 시간이라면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결국 삶은 우리가 그 안에 어떤 정의를 담느냐에 따라 고통도 의미가 되고 실패도 배움이 되고 기다림조차도 인내라는 이름의 빛으로 변합니다. 우리가 의미를 찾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면 삶은 점점 무겁고 건조해집니다. 바쁜 하루에 치이고 감정은 메말라가고 사람과의 관계는 의무가 되고 맙니다. 그럴 때일수록 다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왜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무엇을 위해 하루를 쓰고 있는가? 그리고 그 안에 내가 정의한 나만의 이유가 있는가? 그 이유가 분명해질수록 삶은 더 단단해지고 흔들림이 적어집니다. 다른 누군가의 평가에 상처받지 않고 내 안의 기준에 따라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정의합니다. 그는 누군가를 지키고 사랑하는 일이 자신의 존재 이유라 믿으며 살아갑니다. 또 어떤 이는 인생을 도전이라는 이름으로 정의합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는 것에서 삶의 의미를 느낍니다. 또 다른 이는 인생을 쉼이라는 이름으로 정의합니다. 그는 조용히 자연을 마주하며 세상의 소음을 거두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속에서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의미는 단 하나일 필요가 없습니다. 각자 다르고 그 모두가 옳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의미를 스스로 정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정한 삶의 의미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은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그러나 진짜 길은 늘 마음속에 있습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지키고 싶은 감정이 무엇인지, 내가 하루 끝에 어떤 마음으로 잠들고 싶은지를 아는 것, 그것이 인생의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그 나침반은 외부에서 빌려올 수 없습니다. 오직 자신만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누가 뭐라고 하든 내 인생의 의미는 내가 정하면 됩니다. 눈부신 성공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누군가의 기억 속에 따뜻한 사람으로 남는 것, 하루하루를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 때로는 눈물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는 것, 그 모든 것이 충분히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들이 모여 결국은 한 사람의 삶을 찬란하게 비추는 빛이 됩니다. 인생은 정답이 없습니다. 대신 방향은 있습니다. 그 방향은 내가 정의한 의미가 가리키는 곳입니다. 그 길을 따라 걸어갈 때 우리는 비로소 후회 없이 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인생 전체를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고 그 수많은 사람만큼이나 다양한 삶의 방식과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인생을 누군가의 아들이자 딸로 정의하며 어떤 이는 부모가 된 순간부터 삶의 의미를 자식에게서 찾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이 겪어온 고통의 시간을 통해 인생을 다시 쓰기 시작하고 또 다른 이들은 아무런 이유 없이 떠오르는 하루를 보며 삶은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삶은 절대 하나의 의미로 환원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의미는 결코 우열로 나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의미가 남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 예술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그림을 좋아했지만 가난한 집안 사정 때문에 꿈을 미루고 생계를 위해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